자, 여러분들 다들 안녕하십니까? 마롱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은요, 갈틱폰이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이게 뭐냐면요, 그림을 그려야 되나봐요. 그림을 내가 그려서 옮겨 적는 건가봐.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갈틱폰 시참 시작하도록 할게요. 뭘 그린 거야? 아, 볼은 또 왜 빨개? 와, 미친놈인가봐. What the fuck? 다음 거 갈게요.
마롱님이 연애.
야! 쓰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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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그거네. Friday Night Funkin'. 마리오 그만해. 마리오 왜 이렇게 많아? 얘들아, 니들 뇌에는 마리오밖에 없어? 1-1 그려야 돼요, 설마? 1-1을 구현을 해볼게요. 너무 잘했는데? 리자몽! 와, 겁나 어려운 거다. 아, 리자몽을 내가 어떻게 그려? 리자몽 어떻게 그려? 리자몽 누구야? 자수해. 자백해. 누가 이렇게 어려운 거 시켰어? 아, 진짜 너무했다. 야, 이거 죽었다. 선생 죽었어. 아, 이거 누가 봐도 리자몽이지. 아니, 누가 봐도 리자몽이지, 이건. <laughs> 제로투츠는 리자몽이래. 이가 왜 여기서 나와? 어? 날뭐 개꿀.
와, 날먹 개꿀. <gasps> 와, 이거 추천해주신 분 진짜 감사합니다. 개꿀. 아, 날먹했다. 아, 날먹이다. 야, 이거 날먹했다. 지렸다. 이거 누가 봐도 가틱이지. 이거 누가 봐도 갈틱폰이지. 맞히겠지. <laughs> 아니, 뭐야, 이거. 아니, 이걸 내가 어떻게 알아? 겁나 잘했어. 야, 개 잘해. 야, 악마의 재능이야. 개 잘해, 진짜. <laughs> 롤린, 롤린. 하지마, 저거.
펩시.
야, 여기서 얘가 맞추면 돼. 마지막에 펩시, 씨. 하면서 들리니까. 아. 정산하고 호스팅 보낼게요, 이제 저. 아.